네, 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 할 게임은 와일드 테이머라고 하는 모바일 게임이에요. 한번 시작해 보도록 하죠. 천년 전 사악한 영혼이 나타났다. 그것은 어둠의 마법을 이용하여 세계를 지배하려 했다. 고대 드루이드들은 사악한 영혼으로부터 세상을 지키려 했고, 치열한 전투 끝에 사악한 영혼은 화산 아래의 깊고 깊은 지하 감옥에 봉인되었다. 천년의 기나긴 평화 속에 드루이드, 드루, 드루이드의 힘이 잊혀질 때쯤 화산이 폭발하며 지하 감옥에 균열이 생겨났고, 지하 감옥의 균열에서 어둠의 마법이 새어나와 세계로 퍼져나갔다. 어둠의 마법은 모든 야수들이 지배당했고 세계는 혼란에 빠졌다. <clears throat> 그리고 마침내 나는 잃어버린 드루이드의 힘을 찾아냈다. 이제 사악한 영혼으로부터 다시 세상을 구할 것이다. 이 와우. 여기 보시면은 여섯 개, 일곱 개의 동그라미가 있는데요. 여기 각각을 한번 가보도록 하죠. 이압. 공격속도와 이동속도가 십 분 동안 증가합니다. 광고를 보면은, 자, 다음은요. 전리품들을 골드와 교환할 수 있습니다. 어, 여기 보시면은 뼈다귀, 이빨, 날개 이런 것들을 판매를 할 수 있는 것 같아요. 다음은 영웅동물들을 얻거나 레벨업 시킬 수 있습니다. 음, 영웅동물들이 있네요. 쥐, 그 다음에 이건 토끼 같고 사슴 같아요. 자, 다음 희귀동물들을 장착하거나 레벨업 시킬 수 있습니다. 어, 주작, 현무, 청룡, 염소 뭐 많이 있네요. 요것들을 장착하거나 레벨업 시킬 수 있대요. 자, 동물들을 구입하거나 판매할 수 있습니다. 음, 들어가 볼게요. 자, 이렇게 동물들을 구매를 하거나 판매를 할 수 있대요. 닫기. 자, 다음 가보겠습니다. 각종 장비들을 구입하거나 업그레이드 할 수 있습니다. 음, 창 모양으로 되어 있는 곰메이스가 있네요. 그 다음에 방어구류의 곰모자, 뭐 마스크 이런 것들이 있습니다. 어, 잠깐만요. 아까 보니까 뭐 조합하기라는 게 있네요. 어떠한 뭐 이렇게 마스크들을, 마스크나 어떤 장비, 장비들을 조합해 가지고 뭐 만들어내는 건가 봐요. 음, 가보죠. 자, 가서 한번 싸워 보겠습니다. 음, 그 다음에 여기 보시면은 한국어.
음? 이건 퀘스트네요. 동굴에서 나가기. 쥐, 쥐를 세 마리 사냥하고 쥐를 한 마리 taming. Taming이라고 하는 게 그 보스를, 몹을 잡는 겁니다. 몹을 잡아서 자기 친구들로 만드는 건데요. 이 taming을 하는 게임인 것 같네요. 모든 퀘스트 클리어하면 보석 열 개를 준다. 네, 나가보죠. 이건 나가는 거겠네요. 나가자. 황무지, 늪지대, 용해산, 좀비 동굴, 어인섬 이렇게 있네요. 자, 황무지만 가보죠. 짜자자자자잔. 내가 동굴 밖을 나갔다. 어이, 이야, 이 쥐 녀석들. 이야, 어허, 오, 이야. 어, 여기 보면은 이 피인 것 같아요. 이백 중에서 삼십이 남았다. 야, 죽어라, 이 녀석들. 야, 나를 괴롭히지 마라. 어, 이야, 가자, 공격이다, 나의 쥐군단들이여. 드루이드가 쓰러졌습니다. 집으로 돌아갑니다. 자, 집으로 돌아오니까 피가 회복됐죠? <clears throat> 자, 아까 퀘스트, 퀘스트 다 완료했고, 동굴에서 나가기, 쥐, 쥐 한 마리 taming, 모든 퀘스트 클리어. 다음 퀘스트가 있네요. 쥐 백 마리 사냥, 쥐 오십 마리 사냥, 토끼 한 마리 taming. 알겠습니다. 가보죠. 음, 쥐를 얻을 수 있네요. 여기 제가 좀 알아보니까 여기 이제 레벨업 한다고 쥐가 저절로 생겨나는 게 아니라 여기 그림 모양을 클릭을 해주면은 쥐가 장착이 되는 것 같아요. 짜잔, 쥐가 나왔죠? 그러면은 쥐하고 같이 싸우는 겁니다. 자, 그리고 무기가 아까 있었는데요. 무기를 업그레이드를 해보죠. 자, 곰메이스 장착을 여기 하면 되고요. 곰모자, 음, 마스크는 하나도 없네요. 그 다음에 조합하기는 여기 없습니다. 아무것도. 자, 요거 두 개를 하고, 곰메이스 보니까 공격력 육, 동물 공격력 오 퍼센트 증가. 자, 그 다음에 방어구 보니까 곰모자가 체력을 증가한다. 아까 보니까 체력이 좀 중요한 것 같아요, 이 게임에서는. 업그레이드. 이야, 돈으로 업그레이드를 한번 해보자.
이제 레벨 육이 오가 됐습니다. 아, 사인가요? 닦기. 어? 광고를 보면 오백을 더 준다고 하네요. 광고 보고 오겠습니다. 광고 보고 왔고요. 오백이 더 증가됐습니다. 음, 다시 한번 업그레이드. 네, 지금 레벨 육이네요. 자, 가보죠. 축축축축축축축. 네, 가서 이제 한번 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쥐가 따라다니네요. 이게 영웅인 것 같아요. 쥐를, 내 친구 쥐를 하고 쥐랑 싸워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야! 야, 이야! 나의 군대들이다! 공격! 자, taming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오, 쥐. 이야, 여기 쥐가 다섯 마리가 생겼네요. 여기 보시면, 오른쪽 보시면은 내가 다섯 마리 쥐를 가지고 있고, 그 다음에 영웅은 한 마리 가지고 있다는 거네요. 아까 퀘스트가 뭐였죠? 쥐 백 마리 사냥, 쥐 백 마리를 사냥해 보도록 하죠. 우, Taming, taming. 쥐가 순식간에 여덟 명으로 됐습니다. 어, 저기 쥐도 있다. 공격! 음, 열 명 되니까 이제 쥐가, 야, 나를 둘러싼 친구들아, 공격해라! 이야. 자, 더 아래로 내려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뭐가 있는지. 여기도 쥐가 있네요. 오, 토끼들이잖아. 오, 토끼 한 마리 taming. 오! Taming. 이 위에 보시면은 영웅 동물들이 쿨링 타임이 지나면은 죽었다가 다시 살아납니다.
오! 오, 토끼가 이렇게 무서울 줄이야. Taming. 오! 토끼가 너무 세니까 쥐하고만 싸워야 되겠어요. 쥐! 이 녀석 일로 와! 이 녀석들아 일로 와라. 이야, 내 친구들은 쥐. 여기 보니까 두루이들은 직접 안 싸워도 여기 친구들이 같이 싸워주네요. 이야. 자, Taming. 너도 taming. 자, 위로 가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시 집에 가서 에너지를 채우고 오겠습니다. 음, 에너지가 다 채워졌네요. 오, 토끼도 얻을 수 있네요. 영웅 토끼. 자, 이제 토끼를 잡으러 가도록 하겠습니다. 영웅 토끼도 생겼으니까 음, 퀘스트 한번 확인하고 쥐 팔십 마리. 쥐도 얼마 안 남았네요. Taming. Taming. Taming 안 되는 것들은 오호 오호 taming. 음, 밤이 돼서 안 보여요. 지금 보니까 여기 낮 시간이고 여기 밤 시간이 있는데 요거를 한번 클릭해 보도록 할게요. 횃불. 어두우니까 구매. 자, 가보지요. 씀 있네요. <coughs> 어, 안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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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돼. <clears throat> 오, 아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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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고.
아직 악어랑 싸우면 안 되겠죠? 쇠똥구리 잡으러 갑시다. 쇠똥구리 어딨죠? 밑에 계속 한번 가볼게요. 우, 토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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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토끼. 토끼, 토끼. 어? 토끼 taming. 사슴 공격! 보니까 쥐보다 토끼가 더 세고 토끼보다 사슴이 더 센 것 같아요. 그래서 가능한 아래 동물들을 만들어주고 taming을 한 다음에 윗 동물들을, 레벨이 높은 윗 동물들을 taming을 해주는 게 요 핵심인 것 같습니다. 자, 사슴아 이리 오너라. 우후. 사슴아 내 동료가 되라. 오, 사슴들이 많이 몰려오고 있어요. 쇠똥구리 이제 잡으러 가야 되겠네요. 쇠똥구리야. 사슴, 사슴, 사슴. 어, 쇠똥구리 봤다. 쇠똥구리 잡으러 갑시다. 아, 쇠똥구리. 쇠똥구리 공격. 쇠똥구리 공격. 와, 쇠똥구리 세요. 잡아라, 잡아라. 잡아라. 너도 잡고. 야, 쇠똥구리 두 마리 친구가 됐네요. 맵을 다시 한번 보고 close. 왔고 up. 자, 쇠똥구리 한 마리, 쥐 세 마리. 쇠똥구리 한 마리, 쥐 세 마리. 셀, 셀, 쥐 세 마리. 퀘스트 완료. 쇠똥구리 한 마리 구매. 셀, 쇠똥구리 한 마리 구매하고 바잉. 멧돼지를 구하러 가야 되겠네요. 자, 우선 게임은 여기까지 하고 <coughs> 자, 우선 게임은 여기까지 하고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그 다음에 자, 게임은 여기까지 하고 오늘 게임은 와일드 테이머라고 하는 게임이었습니다. 동물들을 taming 해가지고 같이 이제 싸우러 돌아다니는 어떤 모험에 대한 게임이고요. 어, 그래픽도 그렇고 정말 재밌게 게임을 했습니다. 본 영상이 재밌게 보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반응이 좋으면은 제가 현질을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현질은 음, 제가 알아서 한번 해볼게요. 자, 그럼 안녕.